대용량 미네랄. 둘째, 미량 미네랄. 이게 이게 이제 잘 이게 헷갈리는 거야. 대용량이 있으면 소용량이라고 할 것 같은데 미량으로 바뀐 거야. 미량은 아주 적은 거야. 이렇게 얘기하면 이해를 이해가 좀 덜 될 거야. 다시 말하자면 소로 얘기하면 대용량 미네랄은 하루에 먹는 단위가 구 그램 정도 먹는 단위야. 다시 말하자면 오백 킬로그램의 번식우가 하루에 먹는 칼슘의 양이 십오에서 삼십 그램 정도 먹어야 된다는 이런 기준이 있어. 요 정도고. 미량 미네랄은 많아야 일 그램이야. 많아야 하루에 일 그램 이상이 안 돼.